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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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씨, 한번 찍으니까 뭐 찍는 김에 몇 개 더 찍고 가지 뭘. 그래서 읽어주고 이거 빼먹었더라고 저번에 보니까는. 잔소리 대마왕님, 닷넷 고경력 개발자가 자바 개발자 연봉 안 깎이고 전향하는 방법. 지금 닷넷 개발자가 이걸 가장 궁금하게 원하고 있을 겁니다. 이에 이것에 대해서 좀 적어주세요. 자바를 하고 싶어도 닷넷 경력밖에 없어 자바 쪽 취직을 못해요. 나름 스프링, 메이븐, MySQL로 게시판 짜봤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부족할 거 알지만 그래도 자바 해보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가는 애도 있겠지. 근데 내가 대부분 애들 보면 연봉 까이고 와. <coughs> 여기 SI는 도둑놈 소굴이랬잖아. 너도 뭐 닷넷 쪽으로 했으면은 SI 닷넷을 했으면 도둑놈인 거 알 거야. 절대로 너희 같은 애들은 그래서 저번에 테크트리 비슷한 거 얘기했잖아. 정직으로 들어가. 정직으로. 정직으로 들어가면 조금 덜 까이더라고 연봉을. SI는 아예 뽑아주지도 않고 닷넷 했다 그러고, 야, 자바 개발자인데 닷넷 했다 그러면 뽑아주겠냐? 그리고 네가 개구라 까고 들어오면 바로 잘려. 왜냐면 네 경력 이만큼인데 그걸 다 문떼고 자바 했다 그러면 네가 자바 뭐 한 게 있어? 가서 딱 보면 실무하는데 이 새끼 뭐야? 이렇게 되는 거지. 정직으로 가. 정직으로 가서 연봉 좀 까이고 들어가면 돼. 연봉도 거기 정직들 새끼들도 우린 자바가 필요한데 뭐 해갖고 대가리 문 떼고 들어가. 그래서 내가 하는 애들 보면 거기서 한 1년 버텨. 1년 딱 버티고 프리로 딱 전향해버려. 솔직히 자바 1년 하면 네가 닷넷 했잖아. 닷넷 하면 다 똑같아. 그 밑에 아키텍처 단위 요것만 살짝 바뀐 거랑 그 앞에 흐름이나 뭐 서버나 아니면 이쪽 거 다 똑같아. 다 똑같은 게 많아. 이게 웹이라 다 똑같은 거. 내 밑에 한 두 명 애도 닷넷 하다 온 애들인데 그렇게 해서 정직 살짝 들어갔다가 1년 있다가 내 한 두세 명 봤는데 1년 정도 이게 연봉 까이고 개 고생하고 좀 이렇게 씨발 한 니네가 더 나은 게 그냥 애들보다 훨 나은 게 개발 경력은 다 똑같아. 자바나 닷넷. 그러니까 닷넷을 해봤으니까 자바도 금방 넘어오거든. 근데 조금 하는 애들은 너보다 훨 못하는 애들이 많아. 그래서 실력 차이가 확 나. 근데 연봉은 얘가 더 높을 수 있어. 왜냐면 넌 넘어오면서 까였거든. 근데 어떻게 넘어가느냐? 애들 보니까 1년 정도 대가리고 AC8 조팔하고 그냥 참고 하고 1년 있다 바로 프리랜서 딱 튀면서 그 밑에 닷넷 경력 문 떼버리더라고. 자바로 이렇게 다 써버리더라고. 닷넷 경력도 조금 써. 이게 중간중간 이렇게 쓰고. 그래서 이만큼 했습니다 하면은 볼 때 다 자바 이렇게 자바로 하니까 경력 인정 이렇게 돼. 여기는 꼭 자바만 했다고 해서 SI 경력 인정해 주는 거 아니야. 법적으로 그런 건 없어. 무슨 language를 했다가 아니라 그냥 대충 문 떼서 뭐 이 정도 경력이면 뭐 하죠. 자바 경력 이렇게 하고 쓱 문 떼면서 가는 거지. 그리고 다른 방법 있으면 내가 본 건 그렇게 봤어. 애들 그런 애 두서너 명 봤어. 그래갖고 연봉 무지하게 높게 뭐 뜨는 거지. 알았어요? 네, 들어가요.